아, 개가 물었어. 살려줘! 개물림 사고, 아이고 삭신아. 킥보드 사고, 골절 사고, 야 임마, 누가 갑자기 튀어나오래? 아? 강력 범죄 상황. 아, 이게 뭐야. 개한테 물리고 팔은 골절되고 폭력배까지 만났어. 누가 좀 도와줘.
내가 도와줄게.
희망아!
이제 괜찮아. 내가 병원까지 데려다 줄게.
그치만 병원비 많이 나올 텐데.
걱정하지 마. 이럴 때를 대비해서 해남 군민안전보험이 있는 거니까.
해남군민 안전보험?
해남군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군민이라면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자동 가입돼서 각종 사고, 재난, 후유장해, 상해 등을 입은 군민에게 최소 십만 원에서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보장되는 군민안전보험이야.
우와, 그럼 나도 보험비 받을 수 있는 거야?
개물림 사고 최대 이천만 원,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 일천만 원, 골절 수술비, 강력범죄 피해도 보장, 자연재해 진단비 이십만 원까지 모두 보장받을 수 있다고.
우와, 이렇게 국민을 지켜주다니 정말 울타리처럼 든든하잖아.
근데 너 괜찮아?
어? 뭐가?
땅 끄서! 개물림, 킥보드 사고, 골절 등으로 병원비가 걱정된다고요? 괜찮아요. 해남 군민이라면 누구나 자동으로 가입되는 군민안전보험. 예상 못한 사고에도 울타리처럼 든든한 보장 받으세요.